여기는 낙동강하고 을숙도 대교 아래입니다. 투표 끝나고 산책 나왔다가 아저씨들 고기를 잡는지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여기가 을숙도 대교. 어? 어, 저 아저씨 잡으셨다. 저기는. 어, 아니가. 헛방이네. 마냥 마냥 이렇게 저 아래도 낚시하신 분이, 저기는 을숙도 다리, 을숙도 대교. 아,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마냥 기다림의 연속입니다. 인내심이 인내심이 보통 있어서는 안 되겠죠. 여기 아저씨 두 분, 저 위에 아저씨 두 분 지금 잡으시는데 어느 아저씨가 먼저 잡으시는가 한번 기다려봐요. 이제는 벚꽃도 다 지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이 안 나오셨네요, 오늘은. 우리 아저씨 낚시 가면 그냥 그 경비로 사 먹고 말지. 항상 하는 소린데 이렇게 기다림의 연속으로 조용합니다. 여기도 안 잡히고 여기 아저씨도 안 잡히고 저 위에 아저씨도 안 잡히고 햇빛은 따끈따끈하고 차들만 지나가고 있어요.
내도 잡는 거 인내심 기다리다가 내가 너무 내가 먼저 지치겠다. 경치는 멋지죠? 경치는 아주 아주 멋져요. 자리를 멋지게 딱 돌멩이 위에 저 아저씨는 딱 자리를 앉으셨고, 여기 아저씨는 마냥 서서 이렇게 기다리시고, 어느 분이 먼저 잡을까요? 어느 분이 먼저 잡을까요? 오! 아니구나. 다시 채비를 어 그냥 씩 던집니다. 미끼가 빠졌나? 뭐 저 다시 던집니다. 멀리 안 던지네. 음, 여기는 낙동강 하구원 하구뚝 아래입니다. 물이 많이 빠졌어요. 물이 많이 빠져가 보통 때 같으면 여기도 물이 지금 가득 찬데 오늘 물이 빠져가지고 어, 어, 무엇이 왔나? 아저씨 움직인다. 아니구나.
오늘 고기 안 나오는 날인가 봐요. 이렇게 시간이 흘렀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오네. 이렇게 기다리는데 아직까지 이 시간까지 한 마리도 칠 분이 지났는데 아직 고기가 나 잡아봐라 그런가 봐요. 나 잡아봐라. 벚꽃도 다 져버리고, 전에는 벚꽃 폈을 때 한번 왔는데 이제는 벚꽃도 다 지고 없고, 저기 끝까지 가면 다대포 해수욕장, 여기 주르르 저 대교를 타고 가면 명지 신호 신도시가 나오고 삼성자동차 공장이 나오고 녹산이 나오고, 저기는 을숙도 다리, 명지, 김해 나옵니다. 아, 한 마리 잡는 거 볼랬더만은 고기들이 진짜 안 나오네. 나 잡아봐라 그러고 있다. 숭어가 나 잡아봐라 그러고 있네. 나 잡아봐라 그러네. 저기 아저씨는 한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 여기 아저씨는 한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 여기 아저씨는 한 마리 잡아가 지금 정리를 하고 계세요.
잘 하고 계신데, 아, 여기 계시는 아저씨들은 고기가 들어왔다는 느낌은 있다는데 아직까지는 잡히지는 않고 있어요. 만약 저래가 아우, 하루 종일 저래 기다리시는가 봐요. 옛날에는 이렇게 보면 펄떡펄떡 숭어가 뛰는 게 보이는데 지금 그런 건 안 보이고 있어요. 지나가면 펄떡펄떡 숨 쉰다고 뭐지 펄떡펄떡 뛰는 모습도 보였는데 지금은 그런 건 전혀 안 보이고, 어, 저 아저씨 잡고 또 한번 낚싯대를 들고 비행기는 또 지나갑니다. 비행기는 또 지나가고 지나가고 요거 저기 저 다리만 지나면 넘으면 김해공항이니까 아주 낮게 낮게 점점 점점 낮게 낮게. 비행기 타보신 분들은 어, 김해공항 내리면 여기 아마 여기 주위가 다 보일 거예요. 을숙도 저기 하고 다 보일 거예요. 아, 한 마리 잡는 거 몰락해. 영 안 되네. 오이, 안 되네. 안 돼. 안 잡혀 오늘은. 오, 저기서 펄떡펄떡 한다. 오, 숭어 있긴 있는데.
이 아저씨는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꼼짝달싹 안 하시네. 꼼짝달싹을 안 하시고 아직까지 저 자세로, 이 아저씨도 저 그 자세로. 숭어가 나 잡아봐라 그러고 있다. 숭어가. 저기 망태기 안에는 고기가 잡혀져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망태기 안도 궁금하고. 어, 어, 움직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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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. 아닌가 봐요. 아닌가 보네. 고기가 약 올리는가 봐요. 고기가. 아저씨 잘했어요, 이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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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, 왔다. 와, 고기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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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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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 분 만에 잡았다. 우와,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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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어디 갔노, 어디 갔노, 어디 갔노. 와, 파닥닥, 파닥닥, 파닥닥. 파닥닥, 파닥닥, 파닥닥. 으, 나 살려줘. 한다, 아프겠다. 저 피가, 피도 막 나고 저래.
우, 푸덕 푸덕 푸덕. 아, 아저씨 인내심 대단하다. 아, 저 망태가 너무 크다. 저게 다 채워가려고.
예, 젖복입니다.
우와, 아저씨 잡았어요.
오늘의
이 아저씨는 못 잡고 이 아저씨는 잡으셨어요. 고생했습니다. 어, 저 몇 마리 있는가 봐. 푸덕푸덕 푸덕 한다. 오, 푸덕 푸덕. 오, 저거 몇 마리 있는가 봐. 푸덕 푸덕 한다. 아저씨 고생했어요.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어요. 아, 비행기 또 가네. 비행기 또 가네. 어떤 어느 나라 갔다가 오는 비행기냐. 네 보이나 비행기? 그 위에서는 여, 여 동네가 다 보일 텐데. 아, 아저씨 오랜 시간 기다리셔가지고 잡았다. 근데 근데 요 안에 지금 몇 마리 되는가 봐. 푸덕푸덕 하네. 요것도 그렇고 요거는 저 아저씨 건가 봐요. 파란 거는 여기 아저씨 거, 노란 거는 여기 아저씨 거. 그런가 봐요. 근데 요 아저씨가 한 마리 잡았다. 투표하고 난 뒤 우리 아저씨하고 여기에 산책 나왔다가 잠시 숭어 잡는 거 봤습니다. 즐거운 오후 시간 되세요. 아저씨도 많이 잡으세요. 아저씨들도 많이 잡으세요.